이 데뷔가 말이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캠퍼스 영상가요제에서 차력 동아리 학생으로 어, 출연을 하셨는데, 그래서 불을 뿜고 쌍절곤을 돌리다가 피디의 눈에 띄어가지고 진실게임에 캐스팅이 됩니다.
네.
저도 캠퍼스 영상가요 출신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오.
저희 학교 편에 저희가 명지대 편에서 일 등을 했거든요.
아, 아,
어, 저는 연세대 편 일 등
아. 어.
음.
했다가 오디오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재녹화해서 꼴찌했어요.
어. 어.
예.
재수가 없었네.
아, 방송에서 들었습니다.
아, 그죠.
맞습니다. 예.
어.
같이, 어, 같은 영상가요군요.
그래? 어, 어,
그 영상 가요 그런 거 그, 그 강호동 진행했던 거요?
어.
어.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교환학생으로 왔을 때 거기 잠깐 나갔더라고요.
아, 그래?
예.
거기 출신들이 많네.
우리 셋 다 캠퍼스 영상가요 출신이네.
아, 그래?
저는 제 거대.
아, 고대.
고대 교환학생으로 와서 거기 나왔다고 얼굴이.
예.
야.
아니, 근데 류수영 씨는 원래 꿈이 뭐였어요?
어.
전 그다지 꿈이 없었어요.
아, 그래도 진실게임이나 이런 데 나갈 정도면 방송에 욕심이 있으니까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다지 꿈으로.
그래서 진실게임에 살찐 정우성으로 나왔었어요.
예. 아, 살찐 정우성으로.
음.
예.
<laughs> 그래서
누구? 그, 음, 음.
유, 뭐 수영이?
예.
지금은 이제 뭐 본인 얼굴이 있지만 데뷔 초기에는 대중들이 잘 모르니까.
그렇죠.
되게 제가 좋아하던 분이에요. 제가 비트란 영화도 되게 고등학교 때 많이 봤었고.
어, 어,
아니, 목소리도 비슷하네요, 지금.
아, 그래요?
어,
근데 그, 저는 그게 잘생긴 분하고 닮았다니 기분 좋죠.
어머나. 오.
음,
근데 어쨌든 차- 살찐 정우성으로 섭외가 됐다가 그 진실게임을 본 드라마 피디의 눈에 또 들어가지고 단막극 주연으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어, 어. 이야, 이건 쉽지 않은 건데.
그러니까 영상가요 봤던 진실게임 피디가 섭외를 하고 진실게임을 봤던 드라마 피디가 또 섭외를 해가지고.
어, 야, 어, 어,
운이 좋은 케이스인 것 같아요. 시작을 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허.
근데 좋은 기회가 생겨서 시작을 하게 돼서요.
어,
음. 아니, 그,
네.
어.
그래도 무대 나가서 불을 뿜고 쌍절곤을 돌릴 정도면은 뭔가 좀 재밌는 일을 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네. 이소룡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 이소룡을.
예. 그래서 쌍절곤을 가방에 넣고 다닌 적도 있었어요.
아, 진짜로?
그래서 그런 이렇게 막 이런 액션은 안 좋아하고요.
그럼 알아! 이런 것도 합니까? 어.
그냥 그 사람의 삶이 되게 좋았었어요.
어. 아, 삶에.
어, 삶.
아니, 그래도 저 이소룡 흉내 많이 냈으니까, 아니요!
그래서
뭐 이러는 거 있잖아.
그래, 알아!
그거 한번 해줘요, 저.
아, 그런 그런 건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아이, 좀 해줘 봐, 좀, 아.
아이, 그, 아마 해줘요. 이경규 씨 왜 본 적이 없어요, 이거를.
그럼, 아.
예. 아이, 쌤이 한번 보여줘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창피할 것 같아. 예.
손,
야, 이거 또 외국인이 하니까 신선하네.
아니, 류수영 씨 한번 보여주세요, 아비요.
그거 한번 해줘요.
예.
예.
손가락이 중요해요. 손가락을
어.
어,
항상 두 개를 가운데를
어, 어. 오,
예, 전문가.
붙이고요.
그러네. 어.
이걸 뗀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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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해야지 길게 하면 상대방이 주눅이 안 들거든요.
어, 그래. 어, 어, 어.
너 따위는 문제없어.
어.
이렇게 짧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니, 근데 이, 이소룡 씨 그, 저, 류, 유작에 보면은, 알아! 이거 길게 빼잖아요.
사망용이.
알죠?
아, 발로 밟은 다음에.
예. 사망용이. 사망.